왜 하필 아침에 어지러워 쓰러질까요? 새벽에 눈이 번쩍 뜨이고 화장실 가고 싶어서 급한 마음에 벌떡 몸이 말을 안 듣습니다. 허리는 뻐근하고 다리에 힘은 안 들어가고 일어서면 머리가 핑 돕니다. 그래도 참을 수가 없어서 침대 모서리를 붙잡고 일어섭니다. 화장실 가는 복도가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지는지 벽을 짚고 조심조심 갑니다. 혹시나 휘청할까 봐요. 실제로 며칠 전에 한번 휘청했었거든요. 다행히 넘어지진 않았지만 그 뒤로 아침이 조금 무섭습니다. 화장실 다녀오면 이제 약 먹을 시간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식탁 위에 쭉 놓여 있습니다. 밥 먹고 드세요 라고 적혀 있지만 아침은 잘 안 넘어가서 그냥 물로 먹습니다. 어느 때는 약 먹는 시간 놓쳐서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빈속에 커피에 약이랑 같이 먹기도 합니다. 너무 힘들면 텔레비전 틀어놓고 뉴스 보면서 소파에 앉습니다. 몸이 좀 풀릴 때까지요. 요즘 왜 이렇게 아침마다 몸이 무거운지 모르겠습니다. 잠을 자도 잔 것 같지가 않고 머리는 맑지 않고 뒷목은 뻐근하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깁니다. 주변 분들도 다 그러시니까요. 아침만 되면 다들 어휴 못 일어나겠어, 허리야 다리야 하십니다. 그러다 점심 되면 좀 나아지고 저녁 되면 괜찮아지니까 그냥 참고 살아야지 뭐 어쩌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많은 분들이 바로 이런 아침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는데요 하고 가족들이 울먹이십니다. 하지만 사실 멀쩡하지 않으셨습니다. 매일 아침 느끼시던 그 어지러움, 그 뻐근함, 그 무거움이 전부 경고였습니다. 몸이 지금 위험합니다. 도와주세요 하고 외쳤던 건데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기셨던 겁니다. 특히 아침이 위험합니다. 밤에 주무실 때 여러분 혈압이 얼마나 내려가는지 아시나요? 평소 혈압이 140에 92신 분이라면 잠들면 120에 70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평균적으로 20에서 30 정도 낮아지는 겁니다. 몸이 완전히 쉬는 모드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10분 안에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아니, 원래보다 더 올라갑니다. 평균적으로 25에서 30 정도 더 올라갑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 심합니다. 40 이상 치솟는 경우도 흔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120이었던 혈압이 갑자기 160, 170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단 10분 만에요. 화장실 가려고 급하게 일어서면 더 올라갑니다. 힘주고 용변 보시면 180, 190까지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혈압이 급격하게 오르면 약해진 혈관이 그 압력을 못 견디고 터지거나 막히는 겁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입니다. 한쪽 몸을 못 쓰게 됩니다. 말도 어눌해집니다. 가족 얼굴도 헷갈립니다. 심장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입니다. 가슴을 쥐어짜는 통증이 옵니다. 나는 괜찮아, 아직 건강한데 뭐 하고 생각하시나요? 쓰러지신 분들도 전날까지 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혈압약 잘 드시고 정기검진도 받으시고 나름 관리 잘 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는 그 습관 하나 때문에 쓰러지신 겁니다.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러운 거, 뒷목 당기는 거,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 숨이 약간 찬 거. 그냥 피곤해서 그래 하고 넘기고 계시죠? 그게 바로 여러분 혈압이 급격하게 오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절대 넘기시면 안 됩니다. 다행인 건 여러분은 아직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뇌혈관 사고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몇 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됩니다. 그 사이에 아침 습관만 바꾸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아침 습관을 바꾸신 뒤로 혈압이 완전히 안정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침 혈압이 20, 30씩 낮아지셨어요. 어지러움 사라지고 뒷목 뻐근함 없어지고 몸이 가벼워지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아침이 더 이상 무섭지 않다고 하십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아침 혈압 급상승을 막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는 순서만 조금 바꾸시면 혈압이 안정됩니다. 댓글로 요즘 아침에 일어나실 때 어떤 증상이 제일 불편하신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아침 습관을 바꿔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건강을 되찾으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해시태그 제 조카 67세 박정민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던 분이에요. 혈압약은 드시고 계셨지만 특별히 문제없이 잘 지내셨죠. 그런데 어느 월요일 아침 알람 소리에 눈을 뜬 뒤 급하게 일어나 화장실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문 앞에서 그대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옆에서 주무시던 배우자분이 빨리 발견해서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었습니다. 뇌로 가는 혈액이 순간적으로 막혔던 거죠. 한 발 늦었으면 완전한 뇌졸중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박정민님은 그날 이후 아침 루틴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않고 침대에 누워 천천히 심호흡을 하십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신 뒤에야 움직이기 시작하시죠. 이렇게 작은 습관을 바꾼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아침마다 측정하시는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됐고 어지럼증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더 중요한 건 박정민 님이 이제 아침이 무섭지 않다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눈만 뜨면 불안했는데 이제는 여유롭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핑 도는 느낌, 어지러운 느낌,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 말이에요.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아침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언젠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신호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아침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뇌혈관 질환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 몸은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아침에 느끼는 그 불편함, 그 어지러움이 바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일상 속에서 아침 시간을 왜 그렇게 위험하게 만드는 요인들이 무엇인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무심코 하시는 행동들이 사실은 얼마나 위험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아침을 위험하게 만드는 몸속 변화와 잘못된 습관들. 우리 몸이 잠에서 깨어날 때 가장 먼저 활성화되는 게 교감신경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는 부교감신경이 우세해서 몸이 완전히 이완된 상태였죠. 그런데 눈을 뜨는 순간 교감신경이 급격하게 작동하면서 몸 전체가 긴장 모드로 바뀝니다. 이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폭발적으로 분비되는데요. 이 코르티솔이 혈압을 급상승시키고 심장 박동을 빠르게 만듭니다. 한국순환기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기상 직후 1시간 이내에 혈압이 평균 25에서 35 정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의 경우 이 상승폭이 40 이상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문제는 혈관이 이런 급격한 변화를 감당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밤새 느슨하게 이완돼 있던 혈관이 갑자기 팽창하면서 약한 부분에 균열이 생기고 혈전이 떨어져 나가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71세 이순희님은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바로 벌떡 일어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내려와 곧장 화장실로 가셨죠. 그런데 어느 날 화장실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가벼운 어지럼증 정도로 끝났지만 검사 결과 뇌혈관에 경미한 출혈이 있었습니다. 의료진은 급격하게 일어나면서 생긴 혈압 상승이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순희님처럼 벌떡 일어나는 습관은 정말 위험합니다. 누워있을 때와 서 있을 때 우리 몸의 혈액 분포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누워있을 때는 심장과 뇌가 같은 높이에 있어서 혈액이 쉽게 순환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어나면 중력 때문에 혈액이 하체로 몰리면서 뇌로 가는 혈액량이 순간적으로 줄어듭니다. 이때 어지럼증이 오는 거고요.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눈을 뜬 뒤 최소 1분에서 2분 정도는 침대에 누워서 천천히 심호흡을 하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몸이 깨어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30초 정도 더 기다리세요. 발을 바닥에 내리고 앉은 자세에서 몸을 적응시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천천히 일어나면 훨씬 안전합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계속 수분을 잃습니다. 호흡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고 땀으로도 배출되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은 이미 탈수 상태에 가깝습니다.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를 보면 아침에 물을 마시지 않는 사람들이 물을 마시는 사람들보다 뇌졸중 발생률이 2배 가까이 높다고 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원래 수분 감각이 둔해져 있어서 목이 마르다는 느낌을 잘 못 느끼십니다. 그래서 더욱 의식적으로 물을 마셔야 합니다. 68세 정수진님은 아침마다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드셨습니다. 물은 거의 마시지 않으셨죠. 그러다 보니 자주 어지럼증을 느끼셨고 혈압도 불안정했습니다. 제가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먼저 마시라고 권해드렸더니 2주 만에 증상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혈압도 안정됐고 아침에 느끼던 불편함도 사라졌습니다. 물은 차갑지 않게 미지근하게 마시는 게 좋습니다. 찬물을 마시면 위장이 자극받아서 교감신경이 더 활성화될 수 있거든요. 미지근한 물 한 잔 200ml 정도면 충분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머리맡에 물을 준비해 두시면 더 좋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천천히 물을 마시면서 몸을 깨우는 거죠. 아침 화장실도 조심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화장실로 가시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배변을 볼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힘을 주게 됩니다. 이때 복압이 올라가면서 혈압도 함께 상승하거든요. 특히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더 세게 힘을 주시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본 순환기학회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아침 화장실에서 발생하는 뇌혈관 사고가 전체의 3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에는 따뜻한 방에서 차가운 화장실로 이동하면서 온도 변화까지 더해져서 위험이 더 커집니다. 75세 최영호님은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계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변비 때문에 힘을 많이 주셨고요. 그러다 어느 날 화장실에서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어지러우셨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혈압을 재보니 평소보다 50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이후로는 화장실 가기 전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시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절대 무리하게 힘을 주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화장실 가기 전에 30초 정도 제자리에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세요. 팔을 천천히 돌리고 목을 좌우로 돌리고 허리를 가볍게 비틀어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는 절대 무리하게 힘주지 마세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자연스럽게 배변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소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셔서 변비를 예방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아침 식사 전 운동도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아침 일찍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기상 직후 바로 격렬한 운동을 하는 건 위험합니다. 몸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심장에 부담을 주는 거니까요. 유럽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기상 후 1시간 이내 고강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사고 위험이 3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특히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64세 김현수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곧바로 조깅을 하셨습니다. 물도 마시지 않고 간단한 준비 운동만 하고 바로 뛰셨죠. 그러다 어느 날 조깅 중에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서 멈춰야 했습니다. 검사 결과 심장에 무리가 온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일어나서 최소 30분 이상 지난 뒤에 가볍게 걷는 것부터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아침 운동을 하시려면 최소한 일어난 지 30분에서 1시간 이상 지난 뒤에 하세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준 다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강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계속 체크하면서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멈추세요. 마지막으로 아침 스마트폰 사용도 문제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뉴스를 보고 메시지도 확인하고 SNS를 보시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몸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스마트폰의 밝은 빛이 눈을 자극하고 뉴스나 메시지 내용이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기상 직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아침 혈압이 평균 15 정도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부정적인 뉴스나 스트레스 받는 내용을 접하면 코르티솔 분비가 더 증가하면서 혈압이 더 올라갑니다. 70세 박미숙님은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뉴스를 확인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아침마다 혈압이 높게 나와서 약을 먹어도 잘 조절이 안 됐어요. 제가 아침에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대신 가볍게 명상하거나 스트레칭을 해보라고 권했더니 2주 만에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됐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최소 15분에서 20분 정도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대신 창문을 열어 자연광을 받으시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시거나 명상을 하세요. 몸과 마음이 천천히 깨어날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유롭게 하루를 계획하고 준비하시면 훨씬 건강한 아침을 맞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무심코 하는 아침 습관들이 사실은 우리 혈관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이런 위험한 습관들을 안전한 루틴으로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시태그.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침을 시작해야 할까요? 제가 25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에게 적용해 본 결과 가장 효과적인 5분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효과는 즉시 나타납니다. 먼저 눈을 뜬 순간부터 시작합니다. 알람이 울려도 바로 끄지 마세요. 알람을 끄고 나서 침대에 그대로 누워 있으세요. 이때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심호흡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세면서 들이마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세면서 내쉽니다. 이걸 최소 5번 정도 반복하세요. 이 심호흡이 왜 중요할까요? 깊은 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급격하게 치솟으려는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해 줍니다. 심장 박동도 안정되고요. 하버드 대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기상 직후 1분간 심호흡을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아침 혈압이 평균 12 정도 낮게 유지됐다고 합니다.
73세 강민호님은 평소 아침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는 증상이 있으셨습니다. 제가 이 심호흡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일주일 만에 증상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알람이 울리면 자동으로 심호흡부터 하는 습관이 몸에 배었다고 합니다. 심호흡을 마치면 이제 천천히 몸을 움직여 봅니다. 침대에 누운 채로 양팔을 천천히 위로 뻗어 기지개를 켜세요. 그 다음 무릎을 세우고 좌우로 천천히 흔들어 줍니다. 발목도 돌려주고요. 이런 가벼운 움직임이 혈액순환을 도와서 몸이 깨어나는 걸 준비시킵니다. 30초에서 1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 침대 가장자리로 천천히 몸을 돌려 앉으세요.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앉은 자세에서 30초 정도 더 있습니다. 이때 발을 바닥에 딛고 앉아서 몸이 수직 자세에 적응하도록 기다리는 겁니다. 머리가 어지럽거나 눈앞이 핑 도는 느낌이 들면 조금 더 기다리세요. 절대 서둘지 마세요. 앉은 자세에서 이제 물을 마실 차례입니다. 미리 머리맡에 준비해둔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 물 한 잔이 밤새 탈수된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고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물을 마시고 나면 이제 천천히 일어납니다. 침대 가장자리를 잡고 천천히 일어서세요. 일어서자마자 바로 걷지 말고 제자리에서 10초 정도 서 있으면서 몸의 균형을 잡습니다. 이 과정까지가 대략 2분에서 3분 정도 걸립니다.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죠. 이제 일어섰으니 본격적으로 몸을 깨울 차례입니다. 제자리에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시작하세요. 먼저 팔을 천천히 위로 올리면서 전신을 쭉 펴줍니다. 그 다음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한쪽으로 10초씩 천천히 늘려줍니다. 어깨도 앞뒤로 천천히 돌려주고요. 허리도 중요합니다. 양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좌우로 비틀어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부드럽게 근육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리도 한쪽씩 들어 발목을 돌려주시고요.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전신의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됩니다. 일본 노인건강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아침에 5분 스트레칭을 하는 시니어 그룹이 하지 않는 그룹보다 낙상사고가 40% 이상 적었다고 합니다. 근육과 관절이 유연해지면서 몸의 균형 감각도 좋아지는 거죠. 66세 홍지영님은 평소 아침마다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걷기가 불편하셨습니다.
제가 이 스트레칭 루틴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만에 몸이 훨씬 가벼워지셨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제는 두렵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스트레칭을 마치면 이제 화장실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걸어가시고 화장실에서도 절대 무리하게 힘주지 마세요. 배변이 잘 안 나온다고 억지로 힘을 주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연스럽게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화장실을 다녀온 뒤에는 가볍게 세수를 하고 옷을 갈아입으세요. 이때도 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침 식사 준비를 시작하시는데요. 아침은 꼭 드셔야 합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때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아침 식사는 복잡하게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간단하게 통곡물 빵 한 조각과 삶은 계란, 그리고 과일 조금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공복 상태를 너무 오래 유지하지 않는 겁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혈압을 측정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조건에서 혈압을 재면 자신의 패턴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나오면 그날은 조금 더 조심하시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세요. 혈압 수첩에 기록해 두시면 나중에 전문가와 상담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69세 송미라님은 매일 아침 혈압을 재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신 뒤로 자신의 몸 상태를 훨씬 잘 파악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압이 오르는지, 어떤 활동을 했을 때 안정적인지 알게 되셨고요. 이런 데이터가 쌓이니까 생활 관리가 훨씬 수월해지셨답니다. 아침 루틴의 마지막은 짧은 명상이나 감사 일기입니다. 5분 정도만 조용히 앉아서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어제 건강하게 잠들었던 것, 오늘 아침 무사히 일어난 것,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는 것처럼 작은 것들도 좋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하루를 평온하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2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알람이 울리면 자동으로 심호흡부터 하게 되고 물 마시는 것도 자연스러워지고 스트레칭도 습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겁니다. 아침 5분 이 시간을 아끼려다가 평생을 잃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5분을 제대로 지키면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 더 현명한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건 바로 이 작은 습관의 차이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루틴을 정리해 드리면 이렇습니다. 첫째, 눈 뜨자마자 침대에서 1분 심호흡. 둘째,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30초 적응. 셋째, 미지근한 물 한 잔 천천히 마시기. 넷째, 천천히 일어나 5분 스트레칭. 다섯째, 서두르지 않고 화장실 다녀오기. 여섯째, 간단한 아침 식사. 일곱째, 혈압 측정하고 기록하기. 여덟째, 5분 감사 명상으로 마무리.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의 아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셨던 게 뇌졸중은 밤에 자다가 갑자기 오는 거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실제로는 아침 기상 직후 1시간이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 뇌졸중의 70% 가까이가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완전한 휴식 모드였다가 아침에 갑자기 활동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때 교감신경이 급격하게 작동하면서 혈압이 25에서 35 이상 치솟습니다. 심장 박동은 분당 20회 이상 빨라지고 혈액은 끈적끈적해집니다. 이 급격한 변화를 혈관이 견디지 못하면 터지거나 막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 잘못된 습관들을 돌이켜 보셨나요? 알람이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것, 물 한 모금 없이 커피부터 마시는 것, 급하게 화장실로 달려가는 것, 일어나자마자 격렬하게 운동하는 것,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부터 확인하는 것, 이 모든 습관들이 여러분의 혈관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런 습관을 계속 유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아침 여러분은 러시안 룰렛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언젠가는 혈관이 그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한번 뇌졸중이 오면 후유증이 평생 갑니다. 반신마비가 올 수도 있고 언어장애가 생길 수도 있고 심하면 식물인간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 배운 올바른 루틴을 실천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혈관은 매일 아침 안전하게 보호받습니다. 혈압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혈액순환은 원활해지며 뇌로 가는 혈류도 충분히 공급됩니다. 어지럼증도 사라지고 두근거림도 줄어들고 아침에 느끼던 불안감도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선택하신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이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밤 자기 전에 머리맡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침대에 누운 채로 그 물을 천천히 마시세요. 단 이것 하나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아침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물을 마시는 동안 자연스럽게 1분 정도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 1분이 여러분의 혈관에 준비할 시간을 줍니다. 혈압이 급상승하는 걸 막아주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천천히 추가하시면 됩니다. 물 마시는 습관이 익숙해지면 심호흡을 더하시고 그 다음에는 스트레칭을 더하시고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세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아침 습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영상을 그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 어르신들과 함께 나누면서 함께 건강한 아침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관심과 작은 실천으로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댓글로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가장 먼저 바꿔보실 생각이 드셨다면 댓글에 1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실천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